광덕산으로 출발!
출발!
약 150m. 어디로 가는 거 맞아? 광덕산 출발!
고고!
호두가 유명하답니다. 호두! 아, 여기 우리 입구입니다. 출발합니다.
못 찍었습니다. 너무 예뻐.
가을산이에요. 예쁘죠? 잘 따라오세요.
어디로 가시는 거죠?
광덕산이요.
광덕산은 어디가 정상인가요?
모르겠는데요. 제가 가는 길이 곧 정상이죠. 안 그런가요?
슈.
다들 사진 찍느라 오지 않고 있어요. 근데 여기 발에 뭐 돌멩이가 많아가지고 걸려 넘어지지 않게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이따 혼자 트윅스 다 먹으려고.
트윅스 안 가져왔어.
안 가져왔어?
차에 두고 왔어.
저질이야.
저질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laughs> 뭐야 이거? 아, 들어가 버렸네, 음성이. <laughs> 안녕하세요, 저질입니다.
너무 예쁜데요? 가을산.
아니, 나 계단 첫 번째에 있어가지고.
맨날 다니니까 맨날 다니면 하나도 안 힘들어.
그만 가! <laughs>
내려와.
다시 내려오래. 하산까지 같이 찍는 거야? <laughs>
끼워넣기 해야겠다. 하산하는 척.
웃음이 나오세요? <laughs>
정상에서 풍경이 너무 좋더라고요.
컨셉 잡지 마시고요.
힘드네요.
힘든 거 맞나요? 얼굴에 웃음꽃이 피었는데. <laughs>
팔각정에 왔어요.
반 온 건가요?
0. 아니요? 0.5. 0.5 왔어요. 3분의 1 왔어요.
이제 3분의 1 왔대. 저 앞에 가는 지수, 그 다음 민지, 진영, 그리고 나! 야! 같이 가!
뭐 하세요? 낙엽 사냥꾼.
내가 많이 왔다?
낙엽 사냥꾼. 하나였다가 둘이었다가 셋이 되는 것은?
우리.
위! 하나였다 둘이었다 셋이 되는 것은?
그리고 넷! <laughs> 나까지.
계단 엄청 올라오다가 좀 완만한 길. 근데 너무 예뻐요. 진짜 예쁘잖아요? 가을이네. 진짜 예쁘다. 산은 언제 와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친구들은 저기 뭐 하는 거야? 저기서 뭐 하고 있어요. 계단과 이렇게 평지길이 반복해서 나오고 있어요. 근데 나쁘지 않아요. Good.
혼자서 열심히 가는 김지수. 불러도 대답 없는 너. 아이고 힘들어. 그 뒤를 따르는 좀비들. <laughs> 오, 낙엽 떨어진다.
완전 가파르게 갑자기 240m 지점부터 가파르고 다시 조금 평안을 찾아서. 후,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화이팅! 정상이에요, 여기. 여기. 슉! 슉! 바보들. 바보들! 정상석 도착. 예. 도착하였습니다. 울지마. 울지마.
눈물 나. 아, 힘들어. 한 명씩 찍고, 다시 찍고, 내가
민지 언니, 민지 언니 어딨어? 다다다다다. 드디어 나타나셨습니다. 기다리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왔다 왔다. 드디어 왔다. 하나, 둘, 셋, 넷! 완성! 간식 먹을게요. 간타 간타.
내려가는 길은 장군봉을 찍고 가겠어요.
방금 바위 아니야? 동네요?
장군 바위. <laughs> 장군 바위요.
팔짱을 풀고
가겠습니다. 위험하니까 촬영은 좀 접겠습니다.
떨어지지 않고.
낙엽이 엄청 많아서 낙엽 조심. 예쁘네요. 짜증 났는데 여기서 물이 있어서 먹었더니 장군처럼 몸이 변했대. 장군처럼 변하고 어떻게 물을 한 약수터에서 <laughs> 물 한 숟가락 드시고 장군 되실라우?
아니요. 저는 소원 하나를 빌겠어요.
무슨 소원 비셨어요?
애도를 표했습니다.
사람이 이렇게 다 초췌해졌냐. <laughs> 오, 배경이 너무 예뻐요.
왜겠나? <laughs> 초췌해졌대 다들.
장군바위.
혹시 유튜버 아니세요? 네, 맞아요. 반가워요. 지구의 지수.
네, 맞아요, 맞아요. 여기서 이렇게 만나게 될 줄이야.
그러게, 오늘은 지구 옷 안 입고 오셨나봐요?
예, 아무래도 추우니까요.
반팔밖에 없으세요?
예. 제가 아직 이게 안 돼가지고요. 그래서 사람 입으려면 구독이 좀 필요해요.
제가 근데 진짜 좋아요 맨날 누르고 있거든요.
966명 필요해요. 왜냐면 한 명 늘었거든요.
어머, 어머, 어머. 축하드려요, 축하드려요.
34명이랍니다. 저는 오늘도 영상 올라갈 예정이니 구독해주세요.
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가세요.
네.
사인 필요 없으세요?
필요 없어요.
없어요?
네, 없어요.
왜요?
없어요.
사진은요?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너무하시네. 길 가다 요런 데를 발견했어요. 예뻐요. 찍어달라고 하더니. 너무 완벽하세요. 연예인이세요, 혹시? 연예인이세요? 연예인이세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라고요.
아니시구나. 죄송해요. 너무 예뻐요.
물이 흘러요. 거의 다 내려왔어요.
뭐 드실 거죠? 백숙이요? 맛있겠다.
양계백숙.
우리 지수는 뒷모습 샷이 아주 많이 나올 거야.
왜냐하면 항상 앞질러 가니까.
시간 만에. 시계는 워치. 시계는 워치.
제일 많이 찍은 사람은 이혜진.
역시 인플루언서를 따라야지.
도착했습니다. 3시간 걸렸어, 3시간. 3시간, 3시간. 우리는 성공했습니다. 박수 완성. 백숙 먹으러 갈게요. 누룽지 백숙.
결제 금액 보고.
등산 후엔 누룽지 백숙.
잘 먹겠습니다.
오.